오늘 우리는 야고보서를 펼쳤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는 AD 62년경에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해서 기록된 성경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당시 경제적인 그런 빈부격차가 매우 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을 비롯한 그 근동 지역에 있었던 엄청난 그 기근 때문이었는데요. 교인들 중에서 농사에 의존했던 성도들은 경제적인 가난을 겪어야만 했고, 반면에 로마 지중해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번 사람들은 많은 부를 또 축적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자연스럽게 빈부격차가 생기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은 신앙에 대한 회의감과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해져 갔습니다. 신앙을 포기하며 또 돈을 벌겠다고 멀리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늘고 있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어땠을까요? 교회도 잦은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주 갈등을 일으키고 또 다투고 싸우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던 시기에 기록된 성경이 야고보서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민해져 있었습니다. 모두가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야고보는 흩어져 있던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펼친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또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지 마음을 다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최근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비춰지는 그런 교회 이미지는 매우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미디어에서 교회는 늘 다툼과 싸움이 있는 곳으로 항상 그려집니다. 그래서 넷플릭스나 영화를 보면 항상 교회는 싸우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목사님과 신부님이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신부님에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성당에서도 신도들이 자주 싸웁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 신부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래도 진심이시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그만큼 진심이기 때문에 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교회니까 싸우는 것 같습니다. 교회니까 다툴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다른 종교에 비해서 교회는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이면 속 깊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또 그렇게 모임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더 다툴 수 있고 더 싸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슬람 사원 안에서 싸우겠습니까? 절 안에서 싸우겠습니까?
교회에 진심이고 교회에 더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투고 싸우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야고보가 있었던 교회의 그 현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건강한 관계는 다툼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갈등을 잘 해소하고 갈등이 있을 때마다 잘 풀어가는 관계가 건강한 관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증명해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세계적인 커뮤니케이션 컨설팅 그룹인 바이탈 스마트라는 기업에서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1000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연구 결과가 무엇이냐면 자주 다투는 부부가 다투지 않는 부부에 비해서 훨씬 더 행복하다라는 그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주 다투는 부부가 다투지 않고 회피하거나 참는 부부에 비해서 10배나 더 행복하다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이 연구 결과에 따른다면 저는 엄청 행복합니다. 어제도 행복했고 지난 한 주도 행복했습니다. 저는 10배나 더 <laughs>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결혼을 하는데요. 결혼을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안 싸울까 봐, 이게 걱정이 돼요. 안 싸우고 참고 회피하고 이럴까 봐, 그게 더 오히려 걱정이 돼요. 그래서 가끔 연락하면 너희들 잘 싸우고 있니? 이렇게 제가 안부를 묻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이제 결혼해서 출가시킨 그런 분들 계십니까? 가끔 전화해서 얘야 좋은 소식 있니? 이렇게 묻지 마시고 얘야 잘 싸우고 있니? 이렇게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는 당시 교회 안에 일어나는 다툼과 분쟁의 원인을 이렇게 진단을 하는데요. 우리 읽었지만 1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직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너희 안에 다투는 정욕들, 이렇게 복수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다투고 있는 정욕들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요, 우리는 다투는 원인을 외부에서 찾을 때가 많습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예쁘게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1차적인 원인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니다. 너희 마음 안에서 다투는 정욕들이 있고 너희 마음 안에서 먼저 싸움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먼저 싸워서 다른 사람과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늦게 퇴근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마침 가족들이 식사를 다 마친 그런 상태였습니다. 아내가 밥을 차려줘서 이렇게 저도 밥을 막 먹는데 접시 하나가 좀 이상한 거예요. 고기를 먹었던 흔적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릇에 묻은 그 기름만 봐도 이게 무슨 고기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리고기였어요, 분명히. 제 마음에 갑자기 두 마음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한 마음은 그냥 고기 달라고 해, 이 마음이고요. 또 한 마음은 아니야, 고기 줄 때까지 기다려, 이 마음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마음이 이겼을까요? 기다려, 이 마음이 이겼습니다. 계속해서 기다리는데 안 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제 입에서 뱉었냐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나는 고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면 모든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기 5분 전에는 내 마음 안에서 싸움의 리허설이 시작됩니다. 내 마음에서 먼저 내 마음끼리 싸웁니다. 그래서 상하여지고 상한 심령으로 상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퉁명스럽게 말하게 되고 화를 내고 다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야고보가 지적하고 있는 다툼과 싸움의 패턴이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속마음을 진실되게 말하면 되는 건데 자존심 때문에 그걸 말 못하고 있다가 혼자 마음이 상할 대로 다 상해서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고보는 모든 다툼과 싸움은 진실된 마음을 표현하지 못해서 일어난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우리 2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여러분, 지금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너희 마음에 욕심이 있었고 먼저 너희 마음 가운데 시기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품었던 욕심과 시기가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품었던 시기와 그 욕심이 잉태하여서 다른 사람과의 마찰과 갈등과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야고보서를 보면 계속해서 반복하는 어떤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시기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시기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3장 14절 말씀만 봐도 여러분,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마음 안에 있는 독한 시기, 다툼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시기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젤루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젤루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싶은 열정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이게 시기라는 거예요. 이게 질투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것을 더 빼앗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 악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의 탈무드를 보면요, 탈무드에 시기와 질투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가고 있었대요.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신이 나타나서 소원을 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런데 한쪽이 소원을 빌면 옆에 있는 사람에게는 두 배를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같이 가는 두 사람이 사이가 좋지 않았던 거죠. 근데 서로 먼저 말을 못하는 겁니다. 왜요? 섣불리 말했다가 옆에 사람에겐 두 배가 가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말을 못하는 거예요. 1억을 주세요. 그러면 옆에 사람에겐 2억이 가는 거죠. 5년 젊게 해주세요. 그러면 옆에 사람은 10년 젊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말을 못했대요. 신이 가려고 하니까 한 사람이 이렇게 입을 열었습니다. 제 한쪽 눈을 빼주세요. 그래서 그 친구의 두 눈이 뽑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끔찍하죠. 여러분, 근데 곱씹어 보면 이게 시기입니다. 이게 질투입니다. 내가 잘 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 더 못 참겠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는요, 이런 시기와 질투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많은 광고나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 시기와 질투심에 대한 충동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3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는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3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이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짓되게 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속마음은 그게 아닌데 다른 것을 구할 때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그냥 우리가 다른 나쁜 동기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안 들어주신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맥락으로 보고 문맥으로 보면 너희가 거짓되게 구할 때가 있다. 속마음과 다르게 구할 때가 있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사실 빵을 달라고 하고 싶은데 떡을 달라고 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옷이 필요한데 가방을 달라고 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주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간구해야 되는데 나를 더 부유하게 하고 나를 더 형통하게 해달라고 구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혔을 때입니다. 우리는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히면 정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것, 그거보다 더 많은 것을 얻고 싶어서, 아니 다른 사람의 것을 더 빼앗고 싶어서 엉뚱한 것을 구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안 고쳐지는 못된 습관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분명히 안 먹겠다고 해놓고 나중에 보면 한 입 달라고 하는 그런 습관입니다. 한국인들의 전형적인 악습이죠. 밤에 누가 라면을 끓여요. 그러면은 먹을 거냐고 물어보죠. 그러면 저는 절대 안 먹겠다고, 요즘에 혈당을 <laughs> 관리하고 있다고, 다이어트하고 있다고, 안 먹겠다고 막 그렇게 얘기해요. 절대 안 먹겠다고. 그런데 주방에서 계란 휘젓는 소리가 들립니다. 파를 송송 써는 소리가 들립니다. 라면 냄새가 납니다. 냄비가 들썩거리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후루룩 먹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면 저도 모르게 가서 한 입만 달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것은 혈당 관리고 그리고 다이어트인데 저도 모르게 한 입 먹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니, 내가 정말 구해야 되는 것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망각한 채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혔을 때 나는 것입니다. 자크 라캉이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 인간은 자연스럽게 타인의 욕망을 나도 따라하고 싶고 나도 갖고 싶고 나도 더 많은 것을 얻고 싶은 마음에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서 더 얻고 싶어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속마음은 내가 더 인정받고 싶고 내가 더 인기를 얻고 싶은 거면서 겉으로는 나라의 발전과 공동체의 발전을 위한다고 말을 하는 경우가 많고, 속마음은 내가 더 부유해지고 높아지는 걸 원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고 싶다고 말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의를 외치며 살아가지만 사실은 가진 자들에 대한 질투였고 하나님은 공평하지 못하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가지만 사실은 나보다 잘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한 시기일 때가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지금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너희가 다투고 너희가 싸우는 모든 근원은 나뉘어진 마음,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인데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한 마음을 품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교만이라는 것은요, 그냥 우쭐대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걸 성경이 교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너무 멋있어요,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마음속으로 아, 이걸 내가 지금 생각으로 인정해버리면 난 교만해지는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거를 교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교만은 자기 자신에게 너무 몰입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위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너무나 과도하게 나에게 몰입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상태, 그것을 성경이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 반대로 여러분 늘 나를 부족하게 여기고 내가 연약하다고 여기는 것이 겸손이 아니라 나보다 하나님을 더 생각하며 살아가는 상태인 줄을 믿습니다. 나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날마다 가까이하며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참된 겸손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참된 겸손을 이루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질투의 대명사가 나오죠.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이 나오는데요, 사실 사울에게 있어서 다윗은 자신의 왕국을 구해준 은인입니다. 이거 너무 귀한 사람입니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백성들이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사무엘상 18장 8절 9절을 보면은 사울이 그 말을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여러분, 사실 백성들이 저렇게 말한 것은 사울도 칭찬하고 다윗도 칭찬한 것이죠. 근데 사울의 눈에는 다윗이 시기가 되고 질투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사울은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러 다니고 그리고 찾아다니며 인생을 허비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항상 드는 질문이 한 가지가 있어요. 왜 어찌하여서 다윗은 사울을 질투한 적이 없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다윗은 한 번도 사울을 질투한 적이 없었을까요? 오히려 사울 왕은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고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더 질투할 만한 그런 조건들이 더 많았잖아요. 근데 왜 다윗은 사울을 한 번도 시기하거나 질투한 적이 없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사울과 다른 길을 걷도록 명령하셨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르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울과 자신을 다른 은사를 주시고 다른 사명을 주시고 전혀 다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부르심이 달랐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삶의 중대한 문제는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고 계시는가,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늘 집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비전이 있고 어떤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그것을 집중하며 그것에 생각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인데, 오늘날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명과 비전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부르심을 망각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계속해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고 그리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시기하며 질투하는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 C.S. 루이스는 사진을 보시면 이제 오른쪽에 이제 C.S. 루이스인데요. 나니아 연대기라는 소설을 쓴 작가이기도 하죠. 그 외에도 수많은 그런 귀한 보석과 같은 작품들을 쓴 작가입니다. 근데 이 C.S. 루이스에게는 J.R. 톨킨이라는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왼쪽이 이제 톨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사람의 성격이 매우 달랐다고 합니다. 루이스는 대범하고 좀 즉흥적인 성격이어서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소설들을 막 쓰고 책을 쓸 수 있었는데, 톨킨은 굉장히 섬세하고 또 소심한 성격이어서 책을 쉽게 쓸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톨킨은 루이스를 항상 질투하고 시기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C.S. 루이스가 20권의 책을 쓰는 동안 톨킨은 한 권의 책도 못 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톨킨이 꿈을 꾸게 돼요. 꿈에서 자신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드릴 잎사귀 한 장, 나무 잎사귀 한 장을 그리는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은 톨킨이 평생 그렸던 잎사귀 한 장, 그 잎사귀 한 장을 시작으로 해서 웅장하고 아름다운 나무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려주시는 그런 꿈을 꾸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톨킨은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는 루이스와 다른 길을 걷게 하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톨킨은 시기와 질투에서 벗어나게 되고 자유를 얻게 되죠. 그리고 나서 톨킨이 쓰게 된 소설이 그 유명한 반지의 제왕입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이 반지의 제왕을 톨킨이 쓸 때 루이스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C.S. 루이스가 적극적으로 도와줘서 톨킨은 C.S. 루이스와 대화를 하면서 반지의 제왕이라는 소설을, 그 스토리를 설계해가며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톨킨은 루이스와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와 부르심과 소명은 다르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것을 믿고 그 길을 걸었기 때문에 톨킨은 시기심 때문에, 질투 때문에 루이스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고 동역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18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의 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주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들의 권력과 명예를 다 빼앗아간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들은 자기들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저들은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서 저들이 진정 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진짜 자신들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정말 원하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에도 수없이 일어나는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많은 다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다툼과 갈등의 원인이 되는 시기와 질투를 이겨내는 힘이 복음 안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뉘어진 두 마음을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목적도 잃어버리고 사명도 잃어버리고 비전도 잃어버린 채 다른 사람들만 부러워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비전을 허락하시고 사명을 허락하셨다는 것 잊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억눌린 자들을 다시 일으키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을 다시 돌이키는 그 소명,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주신 소명이요. 각자에게 하나님은 저마다의 부르심이 있고 그리고 저마다의 소명이 있으며 저마다의 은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진짜 우리가 원하는 인생을, 진짜 우리가 바라고 원했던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에 축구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던 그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이 축구 선수 중에 박주호 선수라고 있는데요. 이 박주호 선수를 이제 사람들은 불운의 스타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박주호 선수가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선수였는데 잦은 부상 때문에 월드컵도 이제 출전하지 못하고 늘 벤치를 그런 지키는 그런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주호 선수가 작년에 여러분 은퇴를 했어요. 그 은퇴 마지막 경기를 하는데 박주호 선수의 아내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그 관중을 향해서 큰 절을 올리는 그 사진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축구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박주호 선수 아내가 보여준 겸손도 감동이지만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저렇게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 사람들이 이것에 여러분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겸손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그저 나를 낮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와 함께 즐거워하고 다른 누군가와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 참된 겸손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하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 우리를 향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할 때 겸손을 이루며 나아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약한 것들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해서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그리스도의 능력입니까? 여러분, 무엇이 십자가의 능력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보여줄 그리스도의 능력은 무엇이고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더 높아지는 것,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성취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능력이고 십자가의 능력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낮아질 수 있는 것, 누군가와 함께 울어주고 웃어줄 수 있는 것, 우리가 더 약함의 자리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어야 할 십자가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겉으로는 겸손한 척하지만, 부족한 척하지만 속으로 욕심과 탐심으로 가득한 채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무엇이 그리스도의 능력이고 십자가의 능력인지를 보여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야 할 잎사귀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충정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있습니다. 진리는 혼탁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갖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봐 초조해하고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가운데서도 겸손은 언제나 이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감으로 세상 가운데 귀한 열매 맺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의 길을 기억하며 날마다 겸손이라는 잎사귀 하나님 앞에 남겨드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그리고 언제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도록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